예, 안녕하세요. 오케이데브티비 Kenu 강남.
박정입니다.
예, 아, 사- 오늘 또 제목이 끝내줍니다.
예. 예.
<laughs>
<laughs> 아마 뭐 공감 가는 얘기들이 좀 있을 겁니다. 예.
예, 그 사십 대 이후에도 개발자로 살아남으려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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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어떻게 보면 오십 대 이후에도 살아남을 수 있으면 참 좋은데 우선은 사십 대부터 먼저 잘해야죠. <laughs>
예, 그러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어, 계속해서 블로그에 재밌게, 예, 더 방송하시면서 더 재밌어지신 것 같아요.
예. 방송하면서 이제 조금 더 제가 정보를 더 많이 모으고 있습니다.
<laughs> 아, 예. 그다음에 어, 유튜브 저희 재호님이랑 같이 방송한 거는 이제 재생 목록이 있어서요.
예.
재미있는 개발 이야기 리스트 여기 보시면 되고, 그다음에 예, 슬라이드 자료는 계속, 예, 슬라이드 쉐어에 계속 올리고 계시죠.
예. 예.
네, 오늘의 짤방 언제나 <laughs>
네. 하, 이게 좀 <laughs> 어떻게 이제 컴퓨터 고치느냐, 운영체제별로 요렇게 이제 나와 있는데, 이제 윈도우즈는 여러분들 잘 아실 겁니다.
예, 껐다 키는 거.
예, 리부팅.
예.
<laughs> 그리고 안 되면 포맷. <laughs> 그리고 윈도우 새로 install.
<laughs> 예.
자, 애플은 애플 스토어에 들고 간다. 고쳤다. 오케이. 못 고친다. 새로 산다.
<laughs>
<laughs> 그 다음 이제 리눅스가 복잡합니다. 뭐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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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거든요.
예.
자, 고쳤냐? 할 수 없다. 윈도우나 맥으로 돌아간다.
<laughs>
<laughs> 아마 다들 뭐 경험 이제 해보셨을 겁니다.
예, 그쵸. 예. 애플은 확실히 돈지랄 맞아요.
예, 애플은 확실히 이제 애플이 또 이제 이게 뽑기 운이 좀 있는데요.
<laughs>
저 같은 경우에도 애플 사서 한 십 년 넘게 맥미니 예, 쓰고 있는데요.
아, 예.
근데 나중에 못 쓰는 이유가 있습니다. 오에스 업그레이드가 안 돼서 크롬이 안 동작하지 않습니다.
아, 그쵸.
<laughs> 결국 그때 되면 이제 어쩔 수 없이 교체를 해야 되죠. 예.
예, 맞아요. 예. 예, 오늘 소개한 내용들 쭉, 예, 얘기해 주시죠.
예. 예. 우선 이제 사십 대 이후에도 개발자로 살아남기 위한 몇 가지, 예, 좋은 얘기 있어서 제가 가져왔고요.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Node, Node 이제 다음 나온 거 Deno 이제 나왔는데요.
Deno하고, 예,
이거 성능 차이 날까? 그리고 어느 상황에서 어떻게 날까? 근데 이제 serverless 환경에서 이제 Deno가 조금 어려운 게 좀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거 설명 좀 드리려고 합니다.
아, 예.
그 다음에 이제 Gzip 성능 안 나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제 Pigz라고 gzip을 그대로 교체할 수 있는 gzip 자리에 요걸 넣으면 그대로 성능이 약간 더 올라가도록, 예, 그런 거니까 뭐 큰 차이 안 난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요.
음. 아, 예.
근데 이 작업이 반복적이고 많이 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예, 왜냐하면 이게 가랑비 옷 젖는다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 그죠. 예.
이게 상당히 이제 중요한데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반복적으로 하신다면 이걸 고려해 보십시오. 예.
예, 그쵸.
그리고 C 플러스 플러스 프로그래밍.
예, 예, 감초인데 인기 라이브러리 팔 선 중에서 제가 눈에 띄는 게 있어서 앞에 거 일곱 개는 그냥 조연, <laughs> 주연이 하나 있습니다.
아, 그래요. 아, 아, 예, 예.
그래서 재밌는 거 있어서 하나 가져와봤습니다.
그리고 GitHub Profile, 예, README.
예, README로 이제 프로필을 어떻게 이제 꾸미느냐.
예.
지금 뭐 최근에 GitHub 남극에 간다 안 간다 해가지고 사람들이 아주 뭐 난리가 났었는데요.
<laughs> 그쵸, 그쵸.
<laughs> 어떻게 남극 가십니까?
저도 가요.
예, 당연히 가죠.
아, 제 프로젝트는 아니고 제가 기여했던 프로젝트가 가는 덕분에.
<laughs> 예, 예, 예. 아니 뭐, 예, 덕분에 같이 묻어가는 거죠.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이제 잠시 후에 이제 파이썬 알고리즘 인터뷰 책. 항상 이제 핫한 거 세 개가 다 들어갔어요. 파이썬 요즘 핫하죠.
예, 그쵸. 예.
알고리즘은 항상 핫합니다.
예, 예, 맞아요.
<laughs> 여러 가지 의미에서 핫합니다. 그 다음 인터뷰, 코딩 인터뷰라든지 이런 것들은 언제나 관심이 많은 분야죠.
그쵸. 취업할 때.
예, 취업할 때요. 그래서 이제 그 관련해가지고 제가 책 한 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그 다음에 알파고 제로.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알파고 제로 학습하려면 도대체 비용이 얼마나 들어갈까? 과연 개인이 할 수 있을까?
아, 오케이.
예, 그걸 한번 제가 재밌는 글이 있어서 가져왔습니다.
아, 예. 사십 대 이후에도 개발자로 살아남으려면, 예.
예, 아, 이게 참 어렵죠. <laughs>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할 일하고 하지 말아야 될 일이 있어서 제가 여러분들을 또 위해서 일목요연하게 정리를 했습니다.
예, 여기까지. 예.
자, 우선 한번 보시죠. 할 일, 먼저 관련 개발자 대신 업무 전문가와 교류해라. 뭐, 그 전까지, 즉 사십 대 전까지는 개발자들하고도 충분히 이게 가능한데요.
아하.
그 다음부터는 도메인 날리지를 이해를 못하면 좀 어려움이 생깁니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업무 전문가들하고 교류를 해야 되는데, 보게 되면 사이가 안 좋은 경우들이 좀 있어요.
예, 예.
왜냐하면 업무 전문가는 업무 전문가 나름대로의 프라이드가 있는 거고요.
음, 그쵸. 예.
개발자도 개발자 나름 프라이드가 있는데 이게 충돌이 일어나면 상당히 이제 문제가 되는데요.
음, 음.
그게 뭐 이십 대나 삼십 대까지는 어떻게든지 뭐 넘어갈 수 있다 치지만 사십 대부터는 좀 어렵습니다. 그게.
아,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전문가하고 교류하면서 배울 거 많이 배우고 또 가르쳐줄 거 많이 가르쳐주고, 예를 들어 이런 거죠. 업무 전문가가 어떤 어떤 걸 중요하냐를 이제 받아들이시고요. 그다음 업무 전문가한테는 당신이 얘기하는 것 중에 요거는 실은 당신이 쉽다는 거 어렵고 어렵다는 거 쉬워 라고 알려줘야 됩니다.
아, 아, 예. <laughs> 그쵸, 그쵸, 그쵸.
<laughs> 그걸 모르거든요. 개발이 아니면. 그 다음 이십 대와 삼십 대나 사십 대의 평판에 이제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십 대하고 삼십 대부터 나중에 뭐 어떻게 하겠지가 잘 안 됩니다.
예, 예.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처음부터 조금 자기 평판 관리를 하셔야 됩니다.
음, 음.
그래서 이제 키보드 워리어라든지 이런 것들 조금 주의하셔야 됩니다.
어.
왜 그러냐면 그게 요새 박제됩니다.
예, 맞아요.
<laughs> 굉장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어떤 커뮤니티에서 내가 어떤 글을 쓰느냐가 나중에 이제 문제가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제가 그때 한번 말씀드린 거 기억나십니까?
아, 예.
항상 우리 엄마가 이거 보면 <laughs> 나보고 뭐라 할까 막 규칙만 지키시면 됩니다.
아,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야, 너 이런 걸 올려? 이러면 절대 적으시면 안 됩니다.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시-, 기술은 빠르게 도태되므로 십 년 넘기면 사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내가 십 년째 이 기술을 쓰고 있네 이러면 어떻게 새로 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예. 음, 그쵸. 예.
그 다음 너무 연봉에 휘둘리지 말고 주변 연봉의 상한선에 신경 쓰십시오. 내가 지금 당장 받는 돈보다는 이거를 어떤 식으로 위에까지 더 많이 받을 수 있는지에 신경을 써야 되기 때문에 항상 upper limit이 어느 정도 되는지를 이제 보시고요.
그쵸. 음, 음. 그쵸.
자기 표현, 발표, 업무 설명은 항상 친절하게 하십시오.
음, 음.
이것도 몰라요 이러면 안 됩니다. 모를 수 있습니다.
<laughs>
얼마든지. <laughs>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친절하게 그렇게 이제 설명하시는 편이 좋겠습니다. 비개발자 직군으로 넘어가면 직장인의 도로서 이제 살아야 되죠.
아, 아.
개발자의 도가 아니고요. <laughs> 예, 월급쟁이 도입니다.
월급쟁이. <laughs>
그 다음 십억짜리 솔루션 개발이 가능하면 탈출해서 독립하라?
음, 음.
당연하죠. 근데 이제 개발이 가능하다고 해서 탈출해서 독립하는 약간 위험이 있고요.
위험하죠. 예.
이걸 어떻게 팔 수 있을지를 먼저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 저도 계속 말씀드리지만, 만드는 기술하고, 파는 기술하고, 너무 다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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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 완전 다른 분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어 내가 아무리 좋은 거를 만든다 하더라도 이거를 팔 수 없으면 그냥 직장인의 도로서 살아, 사셔야 됩니다.
예.
<laughs> 그렇죠.
아니면 잘 파는 사람을 멤버로 영입하던가.
맞습니다.
예.
예. 그 다음 멘토를 만드십시오. 이게 이제 되게 중요합니다. 특히 이제 조금 이제 연배 되시고 그리고 이제 그 분야에서 좀 잘하시는 분들 멘토가 되면 여러 가지 유리한 점이 있습니다.
예, 예.
예를 들어 내가 상담을 하는데 제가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분야로 조언을 얻을 수 있습니다.
아, 그쵸. 예.
다음 언어 개발 도구 프레임워크에 대해서 일단은 최고되려고 노력하십시오. 물론 이제 삼 번하고 약간 상치되는 게 있는데요. 한, 한 분야에서 최고가 되면 다른 분야에도 최고가 되실 수 있습니다.
아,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걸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 유행하는 기술만 졸졸 따라다니지 마시고요. 왜 그러냐면 유행하는 기술로 탔는데 갈아탔는데 이게 아니야 이러면 이제 좀 난감할 수 있거든요.
되게 많죠.
되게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막 신나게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면 안 됩니다. <laughs> 예.
뭐, 대표적으로 생각나는 게, 저, 뭐야, 루비 온 레일즈.
예, 루비. 아, 요즘 루비는 거의 뭐 구인도 없고 구직도 없는 그런 상황이 됐다고 하죠.
예, 그게, 뭐야, 어, 이천오 년?
예.
예, 그때쯤 루비 온 레일즈 나오면서 이천칠 년 정도로 기억을 하는데 십오 분 만에 블로그 만들기.
예. 예. 예, 그렇죠. 맞습니다. 예, 그거 하나가 많은 사람들의 심금을 울렸죠.
<laughs> 이- 하여- 하여간 뭐 유행하는 기술을 아예 무시할 수도 없지만 예, 그거 졸졸졸 따라다니다간 아무것도 안 남게 되죠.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그 다음 하지 말아야 할 일 열 가지인데요. 우선 대기업에 다닌다면 대기, 대리급에 그만두고 스타트업으로 이동. 근데 대기업에 더 다니고 싶으시면 정말 열심히 하셔야죠. 그러니까 요 선택 기준이 아마 대리급 한 오 년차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그렇죠. 아, 예, 맞아요.
예, 근데 왜, 이게 왜 이런 얘기가 나오느냐 하면 무조건 그만두라 얘기 절대 아닙니다. 자기하고 맞으면 다녀야죠.
그쵸. 예.
근데 자기하고 안 맞으면 어떻게 합니까? <laughs> 억지로 다닐 수는 없잖아요.
<laughs>
아, 저 재밌는 얘기 들었습니다. 요즘 젊은 친구들 공기업 꿀 빤다고 갔다가 꿀은 고사하고 완전히 고생 엄청 해서 이제 탈출하시는 분들 제 얘기 많다고 제 주변에도 한 분 계시던데 이게 어떤 어려움이 있느냐 하면 이게 공기업에 다니시는 분들이 약간 old fashioned하게, 즉 이제 이게 예, 라떼는 말이야, latte is horse를 매일 시전하니까 <laughs> 또 하루 이틀이잖아요.
예. 아, 어, 공기업 쪽이에요? 오, 라떼는 말이야. 예.
<laughs> 근데 또 그거에 맞는 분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어느 분야에 맞는지 그거부터 먼저 고민하시고요.
예, 그쵸.
그 다음에 이제 이십 대, 삼십 대 동료들을 막 대하면 안 되고요. 이건 뭐 당연한 얘기고요.
예.
그리고 자신의 효율을 자기 실행에만 사용하지 말고 경조사를 챙기자.
아하.
<laughs> 이건 뭐, 요거는 그냥 극단적인 예를 든 거고요. 저게 이제 의미하는 바는 뭐냐면 주변에서 나의 존재를 조금 <laughs> 인식을 시켜주셔야 됩니다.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릅니다.
오케이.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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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정말입니다.
예.
그 다음 연봉 오백, 천에 흔들리지 마시고요. 아까 여기 말씀하신 상한선 보시고요.
음, 음.
그 다음 경쟁전이 삽질을 하거나 매출이 제자리 걸음 또는 퇴보한다면 즉각 탈출.
그쵸. 예.
<laughs> 이게 매출이 왜 중요하냐면 매출이 제자리 걸음 퇴보한다는 말은 뭐냐면 물가 상승률이나 경제 성장률을 이기지 못한다는 얘기거든요.
아, 그쵸. 예.
그러면 회사가 계속 그 상태로 머물고 있다는 얘기는 퇴보하고 있다는 말이기 때문입니다.
음, 그쵸. 예.
게다가 퇴보까지 하면 이제 큰일이죠.
그쵸.
예. 다음으로 이제 기술은 도태되고 도메인은 급변함으로 경험을 축적을 잘 하셔야 됩니다.
<clears throat>
근데 이제 이 경험이 일 년짜리 경험을 열 번 했는지 십 년짜리 경험을 한 번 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예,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설명을 드렸습니다.
음, 다르죠. 예.
예를 들어 그냥 단순 반복적인 작업들 같은 경우에는 일 년만 하면 그다음부터는 뭐 십 년 하나 백 년 하나 똑같습니다.
음, 음. <clears throat>
그런 이제 문제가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제 연결해서 경험을 축적을 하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음, 음.
그 다음 동료 상사하고 싸우지 마십시오. 여기서 싸운다는 말은 뭔지 아시겠죠? 예를 들어 어떤 나의 의견, 주장 가지고 토론하는 거는 싸우는 게 아닙니다.
그쵸. 토론하고는 또 다르죠. 예, 예.
예, 여기는 진짜 말싸움하는 겁니다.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저거, 어, 경조사 챙기자고 또 비슷한데요. 모임에 나가고 직장 동료하고 잘 어울리십시오. 혼자 살 수 있는 일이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심지어 나중에 통닭집을 차리더라도 다 사람들하고 같이 일을 해야 되는 그런 어려움이 있습니다. 정말 진정한 자영업은 저는 없는 것 같습니다.
<laughs> 그쵸, 그쵸, 그쵸.
예를 들어 내 마음대로 안 돼, 자영업? 예, 자영업을 내 마음대로 안 되냐면 손님들이 이제 모두 다 갑이 됩니다.
<clears throat> 그쵸.
<laughs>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 오는데요.
네.
예. 그 다음 실패할 가능성이 크지만 그래도 기회 보면 잡자. 이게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실패해서도 포기하지 말자. 대부분 말이죠. 이제 독립해가지고 야, 이제 야생으로 나가게 되면 어떤 아이디어 내고 뭐 팔러 다니거나 아니면 설득하러 다니잖아요. 한 백 번 하면 한 구십팔 번 정도는 다 그냥 아니라는 얘기 듣고요. 거절당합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실패는 그냥 디폴트고요.
예.
잘 되면 그게 좀 약간은 어? 이거 뭐 이상한데 라고 약간 의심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음, 음.
예, 이렇게 해서 정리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채팅창에 그 주식 관련 프로그래밍은 어떨까요? 라고 이렇게 조, 아, 조, 어, 뭐야, 훌리오 조님, 예, 이 얘기하셨는데, 뭐야, 어, 그 주식 관련된 그 프로그래밍도 에이치티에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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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에이치티에스가 있고 아니면 이제 quant 같이 그냥 자동으로 트레이딩하는 아마 이 두 종류가 있을 겁니다.
그, 예, 예. 아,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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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러니까 전자는 이제 에스아이 쪽, 그리고 이제 후자는 이제 어떻게 보면 알고리즘으로 해서 실제 투자하는 쪽이겠죠.
음, 음. 모든, 뭐, 요즘에 또 광고 많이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그 주식, 예, 책 관, 책도 나왔죠.
예, 주식 관련입니다. 책도 나왔고요. 예. 예.
예. <laughs> 할지 말지, 예. 그 주식 관련 프로그래밍 그것도 자기가 결정하셔야죠.
예.
예.
어, 현재 제가 잠깐 하나 quant 쪽 제 이제 지인이 있어가지고 이제 하는 거 보게 되면 quant 같은 경우는 이론을 좀 모를 경우에는 어려움을 겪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게 알고리즘 매매 트레이딩 잘못 짜면 정말로 쪽박 대형 쪽박 찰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어렵고요.
아, 예, 그렇죠.
그다음 에스아이성 작업은 이게 뭐 주식 관련이다 아니다 하고 좀 무관한 것 같습니다.
그렇죠. 에스아이는 또 완전히 다른 거고요. 예, 예, 예.
예, 뭐 궁금한 거 있으면 이렇게 실시간 하시면 이제 우리가 또 실시간을 대응할 수 있도록 또 준비를 해놨습니다. <laughs> 예,
예. <laughs> 예, 그 다음 Node, Deno, 그 다음에 Node 성능 차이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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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좋을까 나쁠까? 여러분들이 예상하는 바와 같이 <laughs> 좋지 않습니다. 이게 문제입니다. 근데 이유가 있습니다. 에이더블유에스 serverless Lambda에서 이제 수행한 결과 콜드 스타트 과정에서 이제 Deno가 Node에 불리합니다. 왜? 외부 패키지를 실행 시점에서 다운로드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음, 음.
caching을 하지 않고요.
최초 한 번 말고 아예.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왜 그러냐면 serverless는 이미지 자체가 어떻게 되는지 아- 여러분들 다 상상하는 그대로입니다.
음.
실행할 때 hot 상태에서 hot 상태는 뭐냐면 브이엠은 있고요.
음.
그 브이엠에 이제 컨테이너가 올라오면서 실행을 해야 되는데요. 최초 실행을 하고 나서 그게 사라집니다. <laughs> 그러면 예를 들어 패키지 다 다운로드 받아서 caching을 했는데 그게 날아간다는 얘기가 되겠죠.
<laughs> 저, 예.
그렇기 때문에 그거 받다가 시간 다 날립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 표 가져왔는데 시간 왜 이래?
아하.
init 할 때 왜 이래? 이상한데? 뭐 정상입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아직 serverless에서 Deno를 쓰시는 분들은 잠깐 스톱하십시오. 성능 안 나올 겁니다.
음, 음. 예.
그리고 성능만 안 나오는 게 문제가 아니죠. 에이더블유에스는 시간 단위로 차지를 하죠.
아, 그쵸.
예.
예.
<laughs> 그럼 어떤 문제가 발생하는지 전부 다 여러분들도 잘 아실 겁니다. Deno를 쓰시면 여러분들 돈을 더 많이 낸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음, 음.
그래서 그거를 조금 주의를 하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예. 예. 요것도 이제 지켜보고는 있는데, 예.
예.
Serverless Lambda 얘기하는 거죠.
예, 람다 얘기합니다.
예, 람다 쪽에서는 <clears throat> 아직, 음.
예, 아직 Node를 쓰셔야 됩니다.
<clears throat> 예, 그 다음 음, 소식은 이제 Pigz.
예, 예, Pigz. 병렬 압축합니다. Thread 왕창 돌려가지고 요즘 씨피유 좋잖아요?
<laughs> 그쵸.
그러면 코어 돌리고 말 거예요.
<clears throat>
근데 과거에 나온 Gzip 같은 경우에는 multi-thread 그리고 multi-core 시절에서 만든 게 아니다 보니까 씨피유를 제대로 못 써요.
그쵸. 예.
근데 이제 Pigz 같은 경우는 한번 끝까지 써볼까? 해서 이제 여기 벤치마크 이제 나오는데 성능이 뭐 괜찮습니다. 예, 여기 보시면 예, 리얼하고 유저하고 이제 sys가 있는데요. 요거 가만히 보시면 요 리얼이 많이 줄어들어 있죠. 유저는 그대로고.
음, 음.
그래서 성능이 아주 뭐 몇십 배 차이 나진 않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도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티끌 모아 태산입니다.
네, 그쵸, 그쵸, 그쵸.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압축할 때 작은 파일들 관련해서는 성능이 좋습니다. 실은 제가 컴파일도 하나 한 거를 봤는데요.
음, 음,
컴파일은 그다지 차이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그거는 이제 아이오 쪽 관련해가지고 bottleneck이 그쪽으로 걸려버릴 겁니다.
음, 그쵸. 예. 음, 음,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decompression 하는 것도 이제 마찬가지입니다. 조금 더 빠릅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렸지만 조금 더 빠르다는 것 자체가 누적되고 누적되고 누적되게 되면 이게 큰 차이를 일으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점에 좀 주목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맞아요. 음, 음. 원지 P, 예.
예.
이렇게 되고요. 어, 다음 소식은, 예.
예. C 플러스 플러스 많이 작성을 하시죠. 그래서 이제 프로그래밍 감초에서 이제 인기 라이브러리 팔 선에서 이제 나와서 제가 이제 쭉 봤는데 재밌는 게 하나 나와서 그건 뒤에 설명드리고요. 우선 뭐 몇 가지 한번 보시죠. 먼저 이제 네트워크하고 이제 저수준 아이오 프로그램에 사용되는 라이브러리. 그 다음에 이제 선형대수용 템플릿 라이브러리. 이름부터 Eigen입니다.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저정밀도 부동 소수점 형식 에뮬레이션을 위한 라이브러리. 이거 왜 쓰겠습니까? 왜 저정밀도 부동 소수점 형식 에뮬레이션 합니까? 성능 때문이죠.
그쵸.
예. 완전히 부동 소수점 풀로 하게 되면 느리거든요.
아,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정밀도로 살짝 바꿔가지고, 왜냐하면 그 정도 해상도가 특히 머신러닝 할 때 필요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아, 그쵸.
그렇기 때문에 요즘 나오는 지피유들도 부동 소수점 자체를 약간 줄여가지고 절반으로 줄여서 하는 친구들이 많습니다.
음,
그럼 성능 되게 좋아지거든요. 다음으로 이제 많이 여러분도 알고 계시는 OpenCV, 그 다음에 이제 격자 플랫폼 라이브러리, 그 다음에 윈도우 템플릿 라이브러리, 이런 것들을 소개를 했는데요. 그 다음 페이지를 딱 넘어가면 <laughs> 이게 좀 재밌었습니다. 저는 더블유티라는 거 있습니다. 아마 들어보신 분도 계시겠지만요. 최신 C 플러스 플러스로 된 웹이라고 저기 밑줄 끄셔야 됩니다. <laughs> 웹 구이 라이브러리입니다. 즉 개발자가 자바스크립트를 작성할 필요 없이 위젯으로 쌍방향 웹 유아이를 구축하는데요. 이걸 C 플러스 플러스로 작성합니다. 그러면 이제 서버 측 솔루션인 더블유티는 요청 처리하고 페이지 렌더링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서버 사이드에서 렌더링 한다는 거 아시겠죠?
그쵸.
그리고 그 결과들을 이제 보내고, 물론 이제 결과를 전체를 에이치티엠엘 만들어서 보내는 건 아닌 것 같고요.
예.
일부 일부를 보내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여러 가지 다양한 기능들이 있습니다. 내장 보안, 피디에프 렌더링, 투디, 쓰리디 페인팅, 객체 관계형 매핑 라이브러리, 차트 라이브러리, 인증 프레임워크 등을 제공합니다.
음,
그래서 혹시 나는 자바스크립트보다 C 플러스 플러스로 혹시 이런 거 만들고 싶었는데 뭐 그런 거 없어 하시는 분들은 요거 한번 들어가셔가지고 유심히 보시면 재밌는 예제들 많이 보실 수 있습니다.
음,
실제 예제 있습니다.
예.
C 플러스 플러스로 막 <laughs> 페이지를 만들고 있습니다.
예. 예, 그, 그리고 다음 소식으로 넘어갈게요.
예, GitHub 여러분들 많이 쓰시죠?
예. 그쵸.
프로필을 예쁘게 만드시는 거를 설명을 한 페이지를 제가 또 봐가지고 또 소개를 어떻게 또 안 드릴 수 있겠습니까?
<laughs>
그래서 보시면 간단합니다. GitHub에서 이제 repo를 자기 닉네임으로 만듭니다. 그리고 퍼블릭으로 만들고요. 리드미 닷 엠디에 GitHub 프로필을 작성하면요, 여기 화면처럼 딱 예쁘게 나옵니다. 구글 캘린더하고도 연계할 수 있고 스포티파이하고도 연계할 수 있고 GitHub 방문자 수 표시하고 아래쪽 보면 배지도 만들 수 있습니다. 잠깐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자,
네, 이렇습니다. 그래서 칠월 구일 페이스북에서 GitHub에 새로운 피처가 나왔다는 글을 봤습니다. 직접 해본 겁니다. 그래서 프로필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왼쪽에 우측 공간에 프로필이 생깁니다. 아까 제가 요거 캡처한 거죠. 등록 방법은 간단합니다. GitHub으로 이동한다. 자기 이름으로 repository 하나 만든다. README에다가 필요한 것들 만들어 놓으면 그 그대로 보인다. 끝!
<laughs>
어떻습니까? 그러면 이제 프로파일 꾸미는 방법 나옵니다. 예를 들어 뭐 배지라든지 이런 걸 다 딱 쓰는 방법들 여기 설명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거 이용해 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시면 예쁘게 꾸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재밌네요.
예, 재밌죠?
<laughs>
뭐 기왕이면 예쁜 게 좋, 좋지 않겠습니까?
아, 그쵸. 예. 신경 썼다라는 게 티가 나는 것 같아요.
예, 그렇죠. 뭐든 뭐 다 예, 예쁘면 눈길이 한, 한 번이라도 더 오기 마련입니다.
<laughs> 예. 예, 그리고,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파이썬 알고리즘 인터뷰 책을 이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책입니다. 바로 두께, 두께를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laughs> 이 책이 이제 어떻게 이제 구성되어 있냐면 알고리즘 이제 문제풀이입니다. 이제 알고리즘 문제풀이를 이제 하는데 어떤 language? 파이썬으로 합니다. 근데 이 책이 이제 기존의 다른 알고리즘 책하고 약간 차이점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어떤 차이점이 있느냐면 성능을 되게 깐깐하게 많이 따집니다.
어떤 차이가?
<laughs> 성능을.
아, 그래요?
그러니까 <laughs> 이게 이제 어떤 그게 있느냐면 두 가지 같아요.
<laughs>
제 생각에는. 우선은 그냥 화이트보드 인터뷰를 할 때는 성능 같은 거를 갖다가 볼 때 좀 모호하게 따지거든요.
아, 그쵸.
근데 이제 어려움이 뭐냐면 실제 요즘 기업들이 이런 코딩 테스트 플랫폼을 이용해가지고 코딩 테스트를 할 때는 뭐 syntax도 맞아야 되고 동작도 해야 되는데요.
음, 그쵸. 예.
시간을 봅니다. <laughs> 이게 문제입니다.
<laughs>
<laughs> 그래서 느리게 짜면 어떻게 되죠? 타임아웃 걸리게 되고 그냥 동작을 안 하게 되겠죠.
예, 그쵸.
맞잖아요. 이런 이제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어떤 식으로든지 성능에 대해서 되게 이제 집요하게 잘 파고듭니다.
<laughs> 아,
그래서 이제 여기 나온 예제들을 이제 풀이 방법이나 기타 등등이 있는데요.
음,
그거 안 보고 내가 직접 LeetCode 같은 데 들어가 가지고 동작시킨 다음에 실제 결과를 확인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음, 음.
이게 이제 아주 이제 흥미로운 거죠.
여기 보면
예.
개발자 취업 및 이직 준비 가이드.
이직 준비 가이드입니다. 예, 맞습니다. 그래서 요즘 제가 이제 흥미로운 얘기를 들었는데 조금 나이 드신 분들이 요즘 다른 데 이직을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예, 코딩 테스트 때문입니다.
<laughs> 예. 코딩 테스트요?
왜?
오,
그냥 비즈니스 로직 코딩 테스트는 진짜 산전, 수전, 공정전에 뭐 잠수함전, 뭐 특수전 다 해봤잖아요?
<laughs> 그쵸, 그쵸, 그쵸.
<laughs> 한 번에 다 푸는데 문제가 뭐냐면 알고리즘 한 지가 좀 오래되잖아요. 솔직하게.
그쵸. 예.
심지어 전산과는 저도 긴가민가한 것도 좀 있습니다.
<laughs>
예를 들어 뭐 다이나믹 프로그램 하나 하면 저 도망갈 수도 있습니다. <laughs> 이러다 보니까 이제 이게 두려운 거예요. 왜? 또 공부할 시간도 없고 그리고 공부한다 해도 머리도 옛날처럼 안 돌아가고 나이 드시면 알게 됩니다.
음, 예, 예.
<laughs> 이러다 보니까 이제 어려움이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이직 하시는 분들도 한번 쭉 읽으면서 아, 요런 요런 거였지라고 다시 한번 기억을 리마인드 할 필요가 좀 있는 것 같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처음으로 취직하시는 분들은 성능 관련해 가지고는 잘 안 따져요.
아, 그쵸.
예.
예.
근데 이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성능 관련해 가지고 여러 가지 좋은 얘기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제가 이제 이 책 보면서 아, 이거 참 흥미롭네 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laughs> 음, 음. <laughs>
그 다음 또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힌트. 이 책 파이썬 내부 구조를 조금 설명을 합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혹시 질문할 때 왜 그렇게 짜면 안 돼요?
어허.
왜 이렇게 짰어요? 라고 할 때 근거가 있어야 되잖아요.
예, 그쵸.
이 근거를 조금 이 책을 읽다 보면 <laughs> 좀 알게 됩니다.
예. 음. <laughs>
예를 들어 파이썬이 숫자를 어떻게 다루느냐, 왜 숫자를 자릿수에 무관하게 계속 쓸 수 있을까? 그럴 경우에 어떤 disadvantage가 있을까? 뭐 이런 것들 말이죠.
음, 음. 아, 예.
그럼 요거 읽어봐야 됩니다. <laughs> 그럼 메모리를 어떻게 관리할까?
<laughs>
C하고 어떻게 다를까? 이런 것들 말이죠. 요거를 모르게 되면 코드가 이제 잘 안 나오거든요.
아, 그쵸. 예.
예, 그래서 이제 이 책 제가 읽어보면서 상당히 이제 흥미로움을 느꼈고요.
음.
그 다음 이제 또 출판사에서 이제 선물을 보내왔는데요.
<laughs>
이걸 저한테만 주는 선물은 아니고요. <laughs> 여러분들도 지금 뭐 교보문고나 이런 데서 이벤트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책 구매하시면 이 예쁜 컵 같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음, 음. <laughs> 그림이, 예.
예.
정진호 씨라고 예전에 피에이치피 스쿨 만드셨던 분.
예. 그, 예. 예.
예.
그래서 그림들이 되게 잘 돼 있습니다.
예. <laughs>
예를 들어 한번 제가 하나 그냥 딱 눈에 띄는 거 요런 식으로요. 요 그림 이제 보이시나요? 요렇게 예쁘게 잘 돼 있습니다.
예, 아주 깔끔하게, 예.
예, 아주 아주 깔끔하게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좀 프로그램 하시던 분이 이걸 하다 보니까 확실히 제가 뭘 느꼈냐면, 아, 이거 그림이 되게 이해하기 쉽도록 예, 이런 식으로 설명이 잘 돼 있습니다.
아, 그쵸.
그래서 이 책 한번 쭉 읽어보시면 옛날 생각도 좀 나실 거고요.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아, 요렇게 요렇게 요런 점에 좀 주의를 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도 이제 드실 겁니다.
<laughs> 예.
그래서 저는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예. <laughs> 그 다음에 알파고 제로를 학습하기 위해 들어가는 비용.
예. 이제는 에이아이도 이번에 뭐 정부에서 발표한 데이터 댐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예, 뭐 하는 거 제가 봤는데요.
예, 예, 그쵸. 예.
음, 한 이천억 정도 그냥 투자해가지고 데이터 labeling 사업 이제 하는 것 같은데요.
<laughs>
<laughs> 다 이제 돈입니다.
예, 그쵸.
<laughs> 그게 있다 하더라도 이제 그걸 또 학습을 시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알파고 제로의 가중치 데이터 학습을 위해 상용 하드웨어로 천칠백 년이 소요됩니다. 그래서 이제 오천 티피유로 며칠 동안 이제 계산이 이제 필요하고요. 연, 연이라고 하죠. 총 누적해 보면 사십일 년 티피유 시간을 이제 사용하게 되거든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선점형하고 이제 주문형이 있는데요. 선점형이 좀 저렴하거든요. 브이투 에이 코어 비용이 시간당 일 점 삼오 불, 사십일 년 티피유 시간은 육만 불, 즉 칠천삼백만 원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주문형, 선점형은 뭐냐면 내가 쓰다가 다른 사람이 필요하다 하면 뺏깁니다. <laughs> 중간에 멈추게 되는 거죠.
그쵸. 예, 예, 예.
그게 아니다. 나는 끝까지 한번 갈 때까지 간다 이러면 이제 주문형을 쓰셔야 되는데요.
시간당 사 점 사오 불입니다. 그럼 사십일 년 티피유 시간은 십구만 구천칠백팔십이 불, 즉 십사억 육천만 원입니다. 근데 여기 삼정이 있습니다. 에이, 별로 안 드네. 최적화된 경로로 여러분들이 한 번에 계산한 겁니다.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
그렇죠.
하다가 안 되니까 아, 씨, 왜 안 되지? 디버깅 해야 돼. 오, 디버깅 해도 안 되네. 어, 되는 것 같아. 끝에 가서 죽어버려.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예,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학습은 반복적이고 준비에 필요한 시간도 포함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그냥 백억 때려 부었다고 저는 봅니다. <laughs> 컴퓨팅 시간에만요. 인건비는 저는 아직 계산하지 않았습니다. <laughs> 에스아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결론, 인공지능도 돈이 중요한 시절이 됐습니다.
그렇죠.
예.
이게 <clears throat> 에이더블유에스에서 그 MapReduce 이엠알 이렇게 돌리는데 그것도 시간당 천육백 원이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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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천육백 원. 다 돈입니다. 물론 다른 얘기도 있습니다. 요즘 개인용 하드웨어가 좋아지다 보니까 지금 정말 그 이공팔공 장착된 피씨 하나 있으면 한 십 년 전에 낑낑 낑낑 끙끙 매던 거 그냥 하루 밤이면 다 됩니다.
예, 예.
<laughs> 그런 얘기도 있지만 또 그만큼 또 다른 거 복잡한 것들이 많아가지고 좀 머리가 좀 아픕니다.
예, 그렇죠.
예.
예, 오늘 예, 준비해 주신 소식 또 재밌게 봤는데 정리 한번 해주시죠.
예. 예. 예.
예.
우선 이제 사십 대 이후 개발자로 살아남기 위한 여러분들 마음 자세 같이 한번 보셨고요. 그 다음 이제 아직은 serverless, 특히 람다에서는 Deno 쓰시면 안 된다는 거. 왜?
예, 예.
스피드 때문에 초기 initialize 할 때 패키지 가져오다가 <laughs> 시간 많이 까먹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Pigz, 병렬 Gzip 대체할 수 있는 물건 제가 소개드릴 거예요. 큰 차이가 안 나지만 누적되면 차이 크다는 거, 그걸 이제 명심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C 플러스 플러스 몇 가지 라이브러리 소개해드렸고, 맨 끝에 이제 더블유티 한번 유심히 한번 보십시오. 특히 C 플러스 플러스 <laughs> 공팬들은 한번 보시면 재밌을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GitHub Profile README로 어떻게 꾸미는지 설명드릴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파이썬 알고리즘 인터뷰 책 소개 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알파고 제로를 학습하기 위해서 들어가는 비용 얼마인지 한번 보셨죠? 예, 이게 다 이제 결국 예, 모든 건 다 이제 돈입니다.
<laughs> 십사억이요. 아마 제 기억에는 제가 좀 Pigz를 프로젝트에서 사용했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잠깐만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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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Pigz 아, 없군요.
아, 없네요. 예,
아, 아, 여기다 안 넣, 여기다 안 넣고 리눅스 밑에 Pigz 아, 있습니다.
예. 아, 역시, 역시, 예, 좋습니다.
예. 예, 요거 보시면 가-, 간단하게 뭐 사용할 수 있는데요.
예,
예, 확실히 예, 이걸로 효과를 많이 봤던 거는 기억, 기억이 나네요.
예, 예, 맞습니다.
예.
멀티 프로세서가 multi-core 쓰기 때문에 안 쓰는 것보다는 확실히 차이가 납니다. 안 난다는 게 더 비정상이죠.
<laughs>
요즘 multi-core 얼마나 잘 도는데요.
예, 그 타르 할 때도 여기 알고리즘 지정할 수가 있어가지고, 예, 요렇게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예, 예,
예, 어, 오늘도 또 재밌는, 예, 소식들 감사드리고요.
예.
예, 이상 오케이더블유티비 Kenu 강남.
박자였습니다.
오케이.